아칸 세트는 HP 소모 스킬을 갖고 있으면 사용할 수 없습니다. 대표 직업을 뽑자면 버서커, 소환사, 디멘션이 아칸을 사용할 수 없는데 버서커의 블러드붐 HP 10% 소모, 소환사의 카시아스 HP 5% 소모, 디멘션의 니알리 HP 소모, 회랑 고유픽인 잊혀진 기록, 마법석이 등장하면서 이제 아칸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1 옵션인 장비 또는 스킬로 인한 HP 소모 시 MP로 대신 소모 때문인데, 즉 HP 대신 MP가 빠진다는 말이죠. 그럼 아칸 국룰 법석이었던 승리와 딜 차이를 보자면 헛섭은 1.78% 차이를 보여줬었는데 분섭은 기록 법석이 사냥받아서 0.62% 차이가 나네요. 그리고 기록 법석을 착용하면 승전보 하이가 좋아 보이는데 혼돈과 승전보의 딜 차이는 1.5% 나지만 승전보의 무한 슈퍼 아머 때문에 승전보가 선호될 것 같네요. 마지막은 매니플 사용 시 소모에 대해서인데 기록 법석 사용 시 마나가 얼마큼 빠지는가 실험해봤습니다. 영상 보시면 걱정하지 않아도 되겠네요. 자, 이것으로 영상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기록 법석이 등장하면서 이제 전 직업이 아칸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네요. 시청 감사합니다. 이만 뿅!